저는 지금 주택이 없어요. 무주택자인데, 소위 말하는 영끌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 네.
근데 일단 제가 9호선 연장이랑 뭐 둔주 재개발 호재 등등을 봐서, 그리고 저희 부부가 강남권 출퇴근이라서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일단 강동구 쪽으로 투자를 하고 싶거든요.
네. 네. 강동구 쪽으로요. 네.
네, 그래서 일단 둔촌 푸르지오랑 강동 이편한 세상 에코포레 둘 다 24평으로 5년 뒤에 실거주용으로 갭투자를 하려고 해요.
둔촌 푸르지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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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여기서 좀 질문인데,
네.
둔푸 같은 경우에는 2010년식이고 800세대고, 강동 이편한은 2020년 4월식인데, 완전 신축이랑 준신축 차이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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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게 지금 사면 둘 다 완전 호가로 사는 거고, 비교하면은 둔푸가 1억 정도 더 비싼데,
네. 네.
어떤 게 더 이익이고 지금 사는 게 괜찮을지, 그리고 이거 둔촌동이랑 길동 향후 어떻게 좀 보시는지 알고 싶습니다.
네, 굉장히 많은 것을 알아본 것 같아요. 다방면으로 질문 주셨고요. 빠르게 상담 진행해 볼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네, 좋아요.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지금 두 분이 맞벌이신가요?
네.
어느 정도의 대출을 이용을 하시려고 하세요?
일단 신용대출만 할 거예요.
신용대출 많이 얼마인가요?
한 1억 5천 정도요?
1억 5천 정도의 대출을 하겠다는 거네요. 그리고 플러스 전세 끼고
네네. 네.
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다. 그죠?
예, 맞습니다.
현금은 얼마 정도를 가지고 계세요?
뭐, 한 3억, 4억, 3억, 3억 5천 정도 있습니다.
3억 5천. 그러면 곧 대출하고 투자 금액은 5억입니다. 그죠?
네.
5억이고 전세는 얼마 정도 끼고 하세요?
한 6억, 7억입니다.
6억에서 7억. 합치면은 결국에는 12억짜리를 전세 7억을 끼고 갭투자 5억을 하겠다 이 말이잖아요.
예.
그죠? 그러면 이거를 투자 기간을 얼마로 보세요?
실거주 포함하기 때문에,
실거주요? 본인도 실거주를 하면서, 네.
네.
갭투 끝나고 실거주를 할 생각이라서 실거주 포함하면 한 15년 정도는 보고 있어요.
예. 실거주를 할 때는 다시 7억이라는 돈을 더 들어가잖아요.
네, 맞아요.
맞죠? 그러면 이제 7억이라는 돈이 지금 없기 때문에 대출 이용하는 거잖아요.
네네. 네, 맞아요.
그럼 7억이라는 돈을 만들 때까지 기간을 몇 년이라고 보세요?
어, 지금부터 한 8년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.
1년에 1억씩 정도는 모을 수 있어요? 가까이?
대출, 주담대를 그때 한 4억 정도 받고,
아, 여기에 다시 들어갈 때 다시 담보대출을 4억 하고 또 한 8년 동안에 한 4억을 벌겠다.
예, 네, 네, 네,
그런 얘기죠.
예,
그러면 결국에는 여기 있는 대출과 여기 있는 4억이라는 대출 합치면은 5억 5천 대출을 안고 8년 뒤에 여기 들어가겠다 이 말이네요.
예, 맞아요.
네. 야, 정말 이 방법밖에 없을까요?
일단 1억 5천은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아서,
아니, 그러니까 이거 갚을 수 있는 거는 좋은데 마지막으로, 아니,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틀렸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.
네, 네네,
그렇다고 무조건 옳다 이렇게도 얘기 못 하는데 이제 제 의견을 드리는 거거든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자, 세 번째. 만약에 그러면 얘가 지금 현재 가격이 12억인데 이것이 어떤 그 지금 현재 시장의 가격이 너무 과열됐다. 이것은 거품이 꺼질 것이다. 얼마가 꺼져도 내려갈 것이다. 그 내려가는 시점을 정확하게 인식을 못해서 그렇지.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잖아요.
네네,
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.
아, 네,
저는요. 그러면 만약에 얘가 제 생각대로 뭐 이거는 제 생각이 얼마 내려간다 이 뜻은 아니에요. 만약에 서울시 전체가 같이 내려가면서 얘도 예를 들어서 한 2억이나 3억 가까이 내려갔다라고 가정을 합시다.
네.
그렇더라도 견뎌낼 수 있어요?
어, 그래도 한, 실제 들어가는 거는 8년 혹은 8년 뒤 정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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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2억 정도면, 네.
그 정도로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2, 3억이면 이게 얼마냐면 20%를 제가 떨어진 걸로 지금 계산하면 2, 3억이에요.
네,
2010년 이후에 서울 시내는 몇 퍼센트 떨어졌냐면 약 한 40% 가까이 떨어졌어요. 강남 쪽은.
네,
근데 그 절반을 내가 얘기를 한 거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최종 결론은 이거예요. 저는 어쨌든 이런 식의 투자는 반대예요. 저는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
어,
자, 여기에 전제 조건은 뭐냐면은 어차피 만약에 내 물건을 갖는다면은 거주도 좋지만 거주는 이 동네 다른 사람 집에 살 수도 있잖아요.
네네.
맞죠? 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런 수준으로 간다면은 저라면은 서울 시내 전체를 두고서 재개발이나 재건축 금액 중에 10억 안 되는 거. 얘는 재건축이 되기 힘든 물건이고 얘는 이미 돼버리고 비역세권이고요. 그렇죠? 단지 강남에는 출퇴근이라는 조건을 제외한다면은 굳이 투자해야 될 물건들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. 그럼 서울시 이 넓은데 투자할 물건들을 투자를 하시고 안 살고 이쪽에서 거주하는 건 어떨까요? 나중에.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어,
그렇죠?
그렇죠.
투자와 거주를 분리할 수도 있잖아요.
근데, 네, 맞아요.
예, 예.
근데 실제 저희가 이거를 투자를 하고 용인에 생활을 할 거거든요.
저라면, 예. 저라면은 투자 물건으로서 얘는 반대다. 만약에 의지가 그 정도까지라면은 내려가더라도 상관없다면 그거는 돼요. 감내할 수 있고. 그렇다면은 저라면은 서울시 안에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사겠어요. 10년, 15년이면은 어쩌면 재개발, 재건축 중에 입주할 수 있는 물건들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럼 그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? 투자한 물건들도 굉장히 많고요. 이 정도 수준은 뭐 정말 정말 많아요. 서울 시내에. 아무거나 거의 뭐 아무거나 표현은 뭐 하지만 굉장히 많다. 그래서 투자와 거주를 분리해라. 그리고 요 한 곳에 보지 말고 서울시 전체를 보면은 훨씬 더 좋은 투자 물건들은 많다. 여기까지 제 의견 드립니다.